안녕하세요. 저는 서성애 아나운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승희 할머니입니다.
근데 할머니 그거 아세요?
뭘?
2023년 천안시 교통사고 사망자 33명 중 22명이 65세 이상 고령자라는 거.
뭐? 정말?
22년에는 전국 교통사고 발생 2,937건 중 무려 12%가, 23년에는 3,219건 중 13% 정도가 고령자 교통사고라고 하니 제가 가만히 있을 수는 없겠더라고요.
그럼 뭐 좋은 수라도 있는 거야?
그래서 제가 오늘 나도 지키고 이웃도 지키는 똑똑한 시니어 교통안전수칙을 알려드릴까 해요.
그럼 나도 이번 기회에 교통안전 수칙을 잘 알아둬야겠군.
그럼 지금부터 똑똑한 시니어 교통안전수칙 시작하겠습니다.
어, 곧 출발할 거야. 거기 비 온다고? 폭우? 아유, 괜찮아. 차로 3시간밖에 안 걸리는데 뭐. 아유, 걱정하지 말아야. 지금 출발한다 해. 그래. <laughs> 그래, 그러게 말이다. 맞아, 맞아.
할머니, 여기서 저 주인공이 꼭 지켜야 할 안전수칙은 무엇일까요?
아유, 글쎄, 잘 모르겠는데.
첫 번째, 고령 운전자는 야간 및 장거리 운전, 특히 기상 악화일 땐 운전을 자제하는 게 좋다고요.
하긴, 나도 장시간 운전을 하면 집중력도 많이 떨어지더라.
맞아요. 그리고 통화에 집중하는 것도 위험해요. 운전할 땐 최대한 운전에만 집중하셔야죠.
그렇지, 그렇지.
평소 주행할 땐 안전거리를 꼭 확인하고 시야 확보를 위해서 백미러와 사이드미러에 보조 거울을 설치하고 도로 상황을 수시로 체크해주는 게 좋아요. 항상 정면 주시는 필수인 거 아시죠?
어르신, 방금 무단횡단 하시려 가셨죠?
아이고. 아, 그게 저 횡단보도가 멀어가지고.
아무리 급하셔도 무단횡단 하시면 안 되죠.
다른 사람들은 그냥 다 걷는데 왜 나만 갖고 그래. 아이.
무단횡단은 이렇게 차량 통행을 방해하는 행위라 불법으로 간주돼서 지정된 법에 따라 처벌을 받고
그렇구나.
꼭 보행수칙 지키셔야 합니다.
네, 잘 알았습니다.
할머니는 무단횡단 안 해보셨죠?
아유, 그게.
할머니, 무단횡단은 절대 절대 안 돼요. 마음이 급할 땐 특히나 좌우를 살피지 않고 건너시는데 운전자도 사각지대에 가려서 보행자를 못 볼 수 있어서 정말 위험하다고요. 횡단보도 건널 땐 꼭 녹색 신호인지 차량이 정지했는지 한번 확인하고 건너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.
그래, 그래.
그리고 밝은 옷을 입어서 운전자 눈에도 잘 띄게 하시고 걸어 다닐 땐 꼭 인도로 다니시고요.
이제 꼭 잘 지킬게. 약속.
고령자 교통안전수칙 함께 지켜주세요.